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학개서 2장입니다. 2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학개서 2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311쪽에 있습니다. 학개서 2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네, 저희는 살다 보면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우리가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하고 애쓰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의 상황이 그렇게 좋아지거나 나아지지 않을 때도 있고, 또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를 하기는 하지만 그 응답이 더디 이루어질 때도 있으며, 하나님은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난과 고통의 상황 가운데서 도무지 어디에 계신지 알지 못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더욱더 형통하고 평안하게 잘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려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왜 이토록 삶이 힘겹고 고통스러운지 의문이 들 때에 우리는 어떤 낙심이라는 깊은 골짜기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들을 보면 꼭 우리가 낙심에 빠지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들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이제 다시 성전을 재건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형통함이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하였을 때에 그들에게 부어지고 그들의 모든 삶이 다시 질서 있게 바로 잡힐 것이다 라고 그들은 기대하고 생각했겠지만, 그들이 마주한 현실은 그들이 생각하고 그들이 바랐던 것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한 백성들은 낙심할 만한 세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그것의 첫 번째 가장 큰 이유는 비교에서 왔습니다. 오늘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포로로 귀환한 백성들 가운데 특별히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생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아주 어렸을 때에 솔로몬의 성전을 직접 본 사람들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백향목으로 지어졌고 순금으로 입혀진 아주 화려하고 또 웅장하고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들이 다시 쌓아 올리는 이 두 번째 성전은 어떻습니까? 그것은 솔로몬의 성전보다 아주 작고 또 그저 돌과 흙으로 이루어진 초라한 기초공사 수준의 모습밖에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과거 솔로몬 성전의 찬란한 영광을 기억했던 노인들은 지금 그들의 눈앞에 놓여있는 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작고 초라한 성전을 보면서 탄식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과연 우리가 성전이라고 할 수 있을까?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는데 과연 하나님께서 이러한 성전에 임하시고 이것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받으실까라는 생각들을 그들이 아마 했을 것입니다. 또 게다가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기억하고 또 추억하고 탄식하는 그 노년층의 한숨은 공동체 전체의 사기를 꺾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포로귀환 백성들은 바벨론 그리고 바사에서 태어난 사람들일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솔로몬의 성전을 본 적이 없는 사람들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그들이 수고하고 있고 성전을 짓기 위해서 수고하고 있고 애쓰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의 과거의 영광에 비할 바가 되지 못한다라고 탄식하고 한숨 쉬는 그러한 것들은 그저 그들의 수고를 보잘것없이 만들어버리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사역들, 다른 사람들의 삶, 다른 교회의 모습들, 혹은 내가 과거에 경험했던 어떤 뜨거운 은혜들, 뜨거운 열정들과 같은 것들을 오늘 우리의 모습과 비교하면서 우리의 초라함을 더욱더 드러내고 또 우리의 수고로움과 우리의 헌신을 깎아내릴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비교하는 마음들, 비교의식이야말로 우리가 가장 낙심하기 쉬운 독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성전을 재건하고 있는 포로귀환 백성들이 낙심하게 되는 그 상황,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대적의 지속적인 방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오늘 본문 가운데서 기록하고 있지만 이제 에스라 4장의 말씀들을 보면 여전히 그들 가운데에는 성전 짓는 것들을 방해하고 있고 또 조롱하고 있는 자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다시 시작하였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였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 가운데 대적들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존재하고 어쩌면 그들의 방해와 그들의 조롱들은 더욱더 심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들 가운데에서 포로귀환 백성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있는데 왜 우리의 상황들은 더 좋아지지 않는가 하고 낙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들이 낙심할 수 있는 그런 상황과 이유는 바로 가난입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이들은 많이 거둘지라도 적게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경제적인 빈곤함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들이 수고하고 애쓰고 땀을 흘려서 노동하고 일을 하여도 그들이 많은 것들을 거둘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경제적인 악순환이 계속 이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일꾼들에게 품삯도 지불해야 하고 가족도 먹여 살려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제 성전을 재건하는 이 일도 병행해야 하는 상황들이 그들에게는 경제적으로 더욱더 부담이 될 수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성전을 화려하게 지을 금과 은도 턱없이 부족했고 또 당장에 먹고 살기도 빠듯한 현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면 이 모든 것들이 충만하게 부족함 없이 채워져야 하는 것이 정상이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또 기대했겠지만 그들에게 있는 현실은 지속되는 가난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순종의 걸음을 내딛고 그렇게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하는데 그들 앞에 놓여있는 어떤 상황들과 문들과 길은 활짝 열리지 않고 여전히 닫힌 채로 여전히 어려운 가운데로 놓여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의 눈앞에는 보잘것없고 정말로 힘겨운 현실만 보여질 뿐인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포로귀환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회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말씀에 순종하였는데 왜 하나님은 출애굽 때처럼 기적을 베풀어서 우리에게 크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대적들에 대해서 당장 심판하시지 않는가? 그들이 우리의 삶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성전이 지어지는 것들을 회복 놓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지 않으시는가? 혹시 우리가 잘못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들은 것은 아닌가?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라는 질문들을 그들이 갖게 되고 그러한 질문들이 깊어질수록 그들은 낙심에 빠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포로귀환 백성들의 질문과 이 의문이 바로 우리의 질문과 의문이고 또한 우리의 낙심하는 그러한 상황과 동일한 것입니다. 이런 포로귀환 백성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이라면 어떤 위로를 주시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하나님이라면 그들의 힘겨운 상황들 가운데 함께하며 그들을 위로하고 대적들을 쓸어버리겠다라고 하고 하늘을 열어서 금과 은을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할 것 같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기대하는 응답이자 하나님의 일하심일 것입니다. 아마 백성들 대부분도 대적들이 심판받고 그들의 성전을 짓는 재료들이 풍성하게 공급되어지고 그들이 먹고 사는 문제들도 해결되어지는, 즉 환경의 변화를 그들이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의 그런 기대와 우리의 예상들을 완전히 뒤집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거듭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고 그들에게 좋은 조건을 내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대적은 그대로, 가난도 그대로, 성전도 그대로 두십니다. 그런데 도리어 그들에게 스스로 굳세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참으로 충격적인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이 명령은 상황이 바뀌지 않을 것을 전제로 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상황을 바꿔주시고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마음먹으셨다면 이 포로귀환 백성들이 마음을 굳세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을 담대하게 먹고 그들의 용기를 내어서 이 일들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스스로 너희가 굳세게 하여서 이 일들을 하라는 것은 여전히 대적들도 존재할 것이고 여전히 너희에게는 부족함과 결핍이 있을 것이고 너희의 상황은 그대로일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또 우리가 낙심할 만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또한 담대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신다라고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러한 명령은, 하나님의 이러한 믿음의 도전들은 결코 냉혹하거나 결코 불가능한 것들을 요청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명령은 바로 뒤따라오는 약속 때문에 가능합니다. 4절 마지막 부분과 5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은 문제의 제거가 아니라 문제 속에서 동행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시편 23편에 잘 아시는 말씀과 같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을 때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그들이 평안한 길들을 양들이 걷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지만 주님이 그 골짜기를 함께 걸어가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없고 해로움이 없는 것이고 우리가 참된 위로와 안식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은 상황을 바꿔주시지는 않지만 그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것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원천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그 시간들을 통과하고 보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강함이라는 것, 우리의 지혜라는 것, 우리의 인내라는 것, 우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의지력이나 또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의 지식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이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에 달려 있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출애굽 때부터 한 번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나지 않으셨고 또 언약을 지키신 분이 신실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눈앞에 있는 그런 초라한 현실들을 보고 너희가 낙심하지 말고, 너희가 겪고 있는 그 대적들로 인하여서 너희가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 손에 있는 그 부족한 것들로 인하여서 너희가 염려하지 말고, 지금도 너희 가운데 함께하고 있고 너희 가운데서 역사하고 있는 그 하나님 나를 보고 너희가 굳세게 일어서라 라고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고난 가운데에서 이 보잘것없는 수고를 계속해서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성전은 과거의 영광에 비할 바도 되지 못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성전을 짓는 것이 너무나 수고롭고 고통스러운데 그 일들을 계속해서 지속하는 것이 백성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그래서 그렇게 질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힘겨운 상황 가운데에서 어쩌면 이 보잘것없는 성전을 위하여서 수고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는 이 포로귀환 백성들, 이 성전을 짓는 백성들의 시선을 그들의 눈앞에 놓여있는 현실의 초라함에 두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영광으로 하나님은 옮겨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8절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너희가 가난하다고 내 계획이 멈출 것 같으냐? 온 우주의 자원과 또한 역사의 진동은 나에게 달려있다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6절에서 말씀하시고, 그 일들을 통하여서 나라를 흔들게 하고 나라를 무너뜨릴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지금 너희 앞에 있는 대적들, 너희를 괴롭게 하고 너희를 낙심하게 하고 너희를 좌절하게 하는 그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의 큰 역사 안에서 그들은 무너지게 될 것이고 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문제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크신 분이시다. 너희를 대적하고 괴롭게 하는 자들보다 내가 훨씬 더 크고 강하며 너희의 재정의 부족함과 너희의 궁핍함과 결핍보다 나는 더욱더 풍성한 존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어떻게 미래의 영광으로 그들을 시선을 인도하시는가 하면 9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아마도 포로귀환 백성들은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솔로몬 성전의 그 화려함과 그 크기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나중 영광은 그 건물의 규모나 그 건물의 화려함이나 아름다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그대로 나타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바로 이 성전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으로 임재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백성들이 짓고 있는 이 초라한 성전에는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으로 친히 오셔서 직접 이 성전에 걸어 들어오실 것입니다. 건물은 초라하여도 그곳에 임할 하나님의 그 임재의 본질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장엄하고 아름답고 놀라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때에 성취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야말로, 그 하나님의 임재야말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크고 가장 영화로운 영광인 것입니다. 이 영광의 궁극적인 결론은 9절 가장 마지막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평강은 전쟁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온전한 화해, 온전한 샬롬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광은 우리가 성전이 되어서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을 통하여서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성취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그들의 눈앞에는 비록 초라한 성전처럼 보여지지만 그것은 앞으로 하나님의 본체이신 하나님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임재하여 주시고 통치하시고 왕으로서 주님으로서 좌정하시는 그 순간들을 위한 놀라운 계획인 것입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이 포로귀환 백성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너희들이 하는 그 일들이 결코 보잘것없는 일이 아니다. 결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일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삶도 어쩌면 이 스룹바벨의 성전처럼 보잘것없어 보이기도 하고, 우리는 자녀나 우리의 가족들이나 우리의 진로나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나 우리의 건강의 문제들로 인하여서 낙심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학개 2장의 말씀을 통해서 학개 선지자가 우리에게 도전하고 요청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질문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언제 이 상황이 끝나겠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나를 도와주시겠습니까? 라는 이러한 기도의 제목들이 아니라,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는 어떻게 이 상황 가운데서 굳세게 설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두 가지의 진리가 있다면, 그것은 첫 번째는 우리의 상황은 여전히 고난과 고통과 같은 것처럼 그대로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약속을 붙잡고 스스로 굳세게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작은 섬김과 하나님 앞에서의 이 작은 순종이 하나님의 가장 큰 나중의 영광을 이루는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비록 우리의 눈앞에는 낙심할 만한 상황이 되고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상황이 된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쌓아 올리는 이 작은 헌신과 작은 걸음 하나하나가 결코 헛되지 않고 결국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사용되어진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또 여전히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늘 기도하고 매번 하나님 앞에 간구하지만 우리의 상황들은 여전히 새로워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우리가 낙심하고 낙담하고 좌절하고 소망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스스로 굳게 일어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눈앞에 초라함에 낙심하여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며 가장 큰 영광을 예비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 들으신 말씀을 가지고 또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고, 특별히 이번 오늘부터 토요일까지는 주차장 보강 공사가 진행됩니다. 이 일들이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어제 다 연락을 아마 받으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 김상훈 집사님의 어머니가 되시고 또 조미행 집사님의 시어머니가 되시는 공순심 성도님께서 어제 소천을 하셨습니다. 오늘 11시 30분에 입관 예배를 드리고 또 입관 예배를 위해서 교회에서는 11시 10분에 차량으로 함께 출발을 합니다. 함께 예배에 참석하시고 또 유가족들을 위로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기억하셔서 함께 우리가 이 위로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장례가 은혜 가운데 치러지고 또 유가족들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하시는 일들이 있도록 또 더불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각자의 기도의 제목과 또 중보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